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린캠프입니다. 이번 시간엔 주변 지인 및 유튜버 소개로 이제 코인을 최근에 샀다가 이제 물리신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최근에 저랑 같이 유입된 코린이 분들은 이제 일단 좋은 코인이 뭔지 모르니까 이제 그냥 아무 코인이나 구매하고 이제 손절하신 기억이 분명히 있으실 거라 제가 생각이 들어요. 저도 예전에 이제 잘 모를 때 이제 그냥 무턱대고 유튜버들이 추천하는 코인에만 집중해서 샀었는데 이제 그 코인들이 무려 이제 20가지가 넘어서 진짜 정말 당황했었어요. 이제 어떤 유튜버들 보면은 이 코인이 좋다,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저 코인이 좋다, 이것저것 사다 보면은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 자체가 이제 다이소 말 그대로 20가지, 30가지가 넘어가는 상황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저것 사다 보면은 이제 상승장에서는 어떤 코인을 사도 괜찮지만 이렇게 하락장이 한번 온다거나 횡보장이 온다거나 이럴 때에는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20가지, 30가지의 코인들이 관리가 안 되고 이거 도대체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건가 투기를 하고 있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무거나 그래 에라 모르겠다 그냥 20가지 30가지 아무거나 올라라 그냥 이런 막연한 생각을 하게 돼버려요. 그런 투자 방식은 아무래도 옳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비트코인이 또 이제 계속 하락장이 오게 되면 떨어지고 떨어지면은 또 손절하고, 이제 비트코인 투자는 저는 하나의 부동산에 있는 집을 사는 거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시면은 이제 집이 있어요. 제가 이제 집을 좀 그릴 건데 잘 못 그리더라도 좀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집이 이렇게 있어요. 집이 있고 여기가 문이 있고요. 정말 그림 잘 그린다, 그쵸? <laughs> 이게 그래서 여기가 울타리가 이렇게 있고요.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죠. 본인이라고 할게요. 본인이 이제 투자할 수 있는 투자는 이제 하나의 집이에요. 근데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이 집도 그렇고 저희는 이 집을 조금 싸게 사서, 이 집 같은 경우를 조금 싸게 사서 이제 높은 가격에 이제 저희가 판매하려는 게 궁극적 목표지 않습니까? 이렇게 높은 가격에 판매하시려고 하려면은 당연히 이 집에 이쁜 장식들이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쪽에는 비체인이 있고, 이쪽에는 에이다가 있고, 이쪽에는 리플이 있고, 여기에는 이더리움이 있고, 이쪽에는 비트코인 캐시 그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메이저 코인들 5가지만 갖고 있어도 이제 본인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이제 5가지 이제 메이저 위주로 투자를 했을 때 본인이 갖고 있는 포트폴리오에 5가지 코인만 갖고 있어도 언젠가는 막연하지만 언젠가는 이 코인들의 가치가 분명히 높아질 것이고 이 집의 근본적 가치가 높아질 겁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5가지가 있었을 때에는 그래도 이 집이 이쁜 장식들로 인해서 좀 비싸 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 예를 들어서 20가지, 이름도 없어요. 그냥 <laughs> 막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막 코인들이 점점 점점 많아져요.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이 점점 점점 이렇게 많아집니다. 이렇게 본인들이 갖고 있는 코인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되면은 아무래도 지금 보이는 모습은 어떠세요? 아까 전에 갖고 있었을 때 5가지를 갖고 있었을 때 코인들보다 지금 이렇게 20가지 가까이 되는 코인들을 갖고 있었을 때 보이는 모습은 어떠세요? 좀 뭔가 좀 어수선해 보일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너무 많아지면 이뻐 보이지도 않고 그냥 좀 뭔가 어수선해 보여요. 그래서 이제 옆에 있는 이제 중개인이라 그럴게요. 이제 유튜버나 아는 지인분들을 이렇게 해서 중개인. 정말 힘드네요. <laughs> 컴퓨터로 글쓰기도 힘들고요. 중개인들 말만 듣고 이제 이 이쁜 장식들을 계속 구매를 했어요. 중개인들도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일 거 아닙니까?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인터넷 지금 유튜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실 거고 코인 추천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이제 그렇게 계속 많아지시는데 이분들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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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해 주는 걸 모아 보니까 20개가 되더니만 이제 본인이 감당이 안 되는 상황까지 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이렇게 갖고 있는 코인들을 아무래도 이제 20개, 30개 넘어가시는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좀 줄여가는 연습 좀 하시고, 너무 큰 손절을 하시라는 말씀은 아니에요. 중간에 이제 본인께서 이제 물타기를 통해서 그 코인들을 이제 물려있는 매수점을 낮춘다거나 평단가를 낮춘다거나 해서 그 코인들을 탈출을 시키고 다른 코인들도 그런 식으로 하나 둘씩 정리하시면서 5가지, 많게는 6가지, 6가지도 자기는 조금 부족한 것 같다, 너무 믿고 싶은 코인들이 7가지 이상 된다 그러시면은 이제 7가지, 최대 7가지, 최대 7가지 정도 해서 포트폴리오에 가지고 가시는 거를 저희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 7가지에서 20가지보다 7가지, 5가지, 4가지 이런 식으로 가지고 가시는 코인들이 이제 아무래도 수익적인 부분에서도 훨씬 이득일 거예요. 이제 이 말뜻이 뭐냐면 결국에는 코인 투자는 본인이 선택하셔서 하신 거고, 뭐 여기저기 얘기 들으시면서 흔들리지 말라는 겁니다. 이제 본인이 알아보고 이 코인에 대한 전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아, 나는 이 코인이 너무 좋다. 아, 이 코인의 전망이 정말 미래지향적이고 뚜렷하다. 이제 그런 확신이 100% 정도 들었을 때, 이제 100%입니다. 뭐 70%, 80% 들었을 때 구매하시지 마시고, 지금 100%라고 하셔도 일주일 정도 뒤에도 내 마음이 동일할 때, 내 마음이 같을 때, 그때 이제 구매하시는 거죠. 그때 이제 매수를 분할 매수로 해서 이제 1차, 1차, 2차, 3차, 4차로, 저는 마지막을 거의 4차까지 분할 매수로 하거든요. 4차로 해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맞춰가지고 매수를 천천히 천천히 해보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이제 만약에 이제 본인께서 뭐 지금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이제 20가지, 30가지 정도 갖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정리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릴게요. 내가 투자하는데 네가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정말 할 말은 없는데요. 여태까지 뭐 제 주변 지인분들도 이제 비트코인을 굉장히 이 시장 자체를 오랫동안 경험하신 분들도 코인 투자는 4가지에서 5가지가 가장 적합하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고 있거든요. 근데 저도 그 분들의 말만 듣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있는 돈에 뭐 투자를 했을 때 투자 수익금 분배 방식에서 뭐 100개를 갖고 있는데 100개에서 100만 원을 투자하는데 100개면은 10,000원씩 아닙니까? 그렇게 투자하는 것보다 3개, 4개를 줄여서 뭐 30만 원, 30만 원, 뭐 20만 원, 20만 원 이렇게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지금 이제 비트코인 장을 보시게 되면 좀 많이 지루해요, 솔직히. 뭐 지금 횡보하는 구간도 뭐 그때 하락장 한번 크게 맞은 다음에 횡보하는 구간도 너무 길고, 이제 어제 내렸다 오늘 올랐다, 어제 내렸다 오늘 올랐다, 뭐 흡성대법식으로 뭐 비트코인은 올라가는데 알트들이 따라 안 올라간다, 뭐 이런 상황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항상 그렇듯이 언제 그랬냐는 듯 불장이랑 상승장이 꼭 올 겁니다. 저희 그때까지 한번 잘 좀 버텨보고 존버 잘 해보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